감사합니다. 예.
자, 선수들 입장 장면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 좋은 차 타고 다니네요.
아, V 하면서 오늘의 컨디션 말해주네요.
음.
좋다고.
자, 풀 센스 선수들 사실 그 엘씨큐에서 주인공은 놀셉션이 될 뻔했거든요.
네.
설담 선수를 중심으로.
그쵸. 설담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역으로 피티씨가 아, 이 선에서 잘 끊어내면서 이걸 또 역전을 시켰죠.
야. 아우, 제타 제타 제타.
어, 제타 선수와 친분이 있나요?
어, 바로 입장합니다.
만들어 가려고요. 예. <laughs> 예전에 클랜배틀 시절에 과거는 보고는 아, 못 본 지 오래됐기 때문에.
<laughs> 음,
예.
베너티 선수는 적응을 좀 잘 한 것 같아요.
네, 베네티 선수는
팀에.
오, 어, 조심해야 돼요.
오! 리액션이 좋은데요, 퍼포먼스가?
음, 옆돌기.
예, 저러다 어깨 다치면 큰일 납니다. 예.
경기 들어가기 직전에 어깨
예.
어, 아, 그렇죠.
다쳐서
이게 진짜 큰일 나요.
테크니컬 이슈가 아니라 메디컬 이슈.
예.
<laughs> 메디컬 이슈?
예. 다행히 감코진이어서 다행이지.
아, 그래서 혹시 베를린에 잘 아는 접골원이 있으면 가 다녀오겠다고.
예. 저거 도수치료 좀 받겠다고.
<laughs> 네.
예. 혹시 이거
부항도 몇 번 뜨고.
아, 조, 조심해야 됩니다.
실비 되냐고. <laughs> 예.
너무 무리해서는 안 돼요.
아, 자, 제타도 브리치, 소바 이 두 개의 자유자재의 분방함. 그리고 더군다나 이 스플릿에서 항상 잘했던 거는 제타의 연계에 이어지는 제파, 이 둘의 듀오의 움직임들이 정말 뛰어났었거든요.
그쵸. 특히나 자, 그리고 이게 큰 게 뭐냐,
아, 씨나인 바이퍼 없이 갑니다.
그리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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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피티씨가 미드파고 있어요. 그쵸?
네.
그마저도 발견이 안 됐고, 어?
어, 제파. 피티씨 뛰어와요.
자, 미드? 뒤가 커요. 뒤에 여기 피티씨 머리!
제타, 제타. 아, 뒤통수가 따갑죠. 잘 파고 들었었습니다.
이거는 설치해서 뭐 이긴다는 생각은 이미 버려야 돼요.
음.
아, 근데 이거 들어오는 타임에 맞춰가지고 균열 들어가려고 그래요, 제타.
아, 시간, 아, 시간 조율을 너무 많이 하는데요, 이거. 예.
자, 립, 오, 그래도 하나 떨궜고요.
이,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로 잡아야 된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요. 무조건.
네, 십오 초 남았고요.
아니, 피티씨가 뒤쪽에 있는데 이거 사이트 들어가는데 그럼 여긴 안 되죠.
음.
예.
이런 스킬 쓰는 각도, 지금 이거는 미스 샷이 나온 건데 약간 뱀이빨이 이러면 석가리 집중하다 이거 백 사이드 놓칠 수 있거든요.
음.
미치.
자, 제타와 피티씨 교환됐습니다.
이거 백사 조심해야 돼요. 이거 놓쳤어요.
자, 바로 앞에 찰랄랄라 리프의 백업.
아, 트랩 잘 나와요 지금.
아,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도 라미시넥스가 백 사이드 독성 연기랑 뱀이빨을 던지다가 미치기 놓치는 바람에
자, 미치가 혼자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다운.
네, 스파이크 먹으러 가려면 지금 가야 되는데.
아, 슈퍼버스
아, 슈퍼버스 위치가 너무 안 좋죠. 위치가 이거는
삼 대 일입니다. 자, 라미스넥스가 아직 기다리고 있고요.
어, 그냥 쓰나요 이거를?
자, 제파가 존올슨 잡아냈습니다.
이미 이거는 좀 사고가 나. 아이고 참.
어, 이거 스크린룸.
어, 못 맞췄어요 이거를.
어, 근데 뭐 어쨌든 잡았으니까. 어, 여진kill?
야, 이거
이거 중력의 샘에 여진에 그냥 다 갔는데요?
네.
어?
슈퍼버스.
오.
아, 네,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사실 사고가 날 만한 위치긴 했어요. 네, 스스로 스스로리
지진강타로 시, 시간 없어요. 이십 초. 자, 제파가 잡히게 됐는데 제타가
봉쇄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결국에는 중요한 라운드 때 시간 투자를 너무 많이 쓰다가 그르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럼 베네티?
지금 이게 딱 그런 꼴이에요. 설치 안 돼요.
네. 아, 시,
어, 딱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아니 설치돼도 다 이렇죠. 그러니까 이럴 거면 그러니까
아.
아, 음.
이렇게 될 거면 설치가 안 되는 게 이득이에요. 왜냐면 차라리 내 자루 살리고 게임 하는 다음 라운드 보는 게 낫지.
자, 그리고 헤븐 쪽에 고개 돌리고 아, 해체를 했어요.
아, 해체가 됐네요. 예. 안 하고 싶어요 진짜.
<laughs> 네.
예.
어, 이건
어.
이건 오케이 줌이었거든요.
아니 노, 노줌에 이은 연막샷.
이거는
<laughs>
이게 뭐죠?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시간은 애매하게 오니까 그냥 쏴 볼까 해요.
아,
왜냐면 삼 초 때 슬슬 오잖아요.
음, 제파 기다리고 있어요.
시간 관리.
자, 들어갈 때 또 스킬 연계 또 들어오겠죠, 이거?
자, 시간 이십 초. 메인을 먹혔기 때문에, 오, 이걸 찰랄랄라가 이겨냅니다.
어?
근데 뭐 베네티가 여기 지키고 있어서
이러면 싸워주면 안 되죠. 그렇죠. 아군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교전 일어난 타이밍 맞춰서 헤븐에서
자, 설치됩니다.
자 이거 안 나왔다면은 메인에 대한 힘이 좀 빠지고 생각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교전할 때 어? 이건 들어갈 만한데요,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어,
뒤로? 역으로? 반속? 아!
와!
아 베네티가 큰 선물 줬어요.
잡았어요. 이름 됐어요. 이름 됐어요.
구덩이 없앤 것만으로 사실 어 이거 반샷?
자, 슈퍼버스. 아,
어.
그 와중에 프렌즈도 헤드군요.
이거 구덩이까지 투자했던 라운드였습니다.
예.
베네티가 잘 참았죠, 메인에서. 자, 그럼 이거 들어갈 때 원래 써야 됐던 지진강타였는데 또 너무 허무하게 빠졌고요.
생각해보면 연비 일 킬로그램 차가 있을까요? 과연?
뭐, 뭐 이게 이 뭐, 몰라요, 몰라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괜한 질문했네요.
네,
<laughs>
예.
아, 저도 몰라요.
예. 아 깔끔하게.
네, 팔 대 삼입니다.
네. 보스로.
아니 시간을 너무 타이트하게 쓰는데요, 진짜?
이러면 메인 쪽으로 들어오는 상대방 어떻게든 좀 막아낸다면은 클라우드나인이 좋죠.
자, 중력의 샘에 끌렸어요.
리프 위치.
없는 척, 없는 척.
아, 그 위치!
아, 위치.
아
하나 더.
하나 더!
미치.
왼쪽까지 피했어요.
왼쪽. 아, 근데 체력 팔 남았습니다.
아, 이것도 노즘을 해봤으면
팔.
어?
어, 근데 제타.
근데 이게 말씀드렸죠. 시간 관리 결국에는.
아, 시간이 없어요.
아, 시간 안 돼요.
예, 설치라도 뒤 안에서 안전하게 그냥 예, 뭐 그래 돈 나온 예, 마지막이죠.
예, 근데 뭐 전반전 마지막이라서. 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삼십 초 남기고 나서 들어가요. 리프! 와!
와, 주사 육.
오늘 매서워요.
어 지금
와, 근데 이거 장전.
자, 여기, 여기 잘리면 스파이크!
야, 거리 안 줍니다. 거리 안 줍니다.
<laughs> 섬광폭발 얼굴로 받아가지고 방금.
야, 이거 사, 아, 라미스넥스가 잡아냈고 십오 초.
근데 뭐 예. 잡고 간 거라서 야, 아, 야, 어,
라미넥스 더블 킬.
어, 라미, 라미, 어?
아.
슈퍼버스 설, 설치 성공. 미치. 포탑 있어요. 포탑은 나의 친구.
그래도 긁고 같긴 했거든요, 포탑이.
언더? 둘 같이 가야죠 이거.
어?
하나, 하나, 하나. 시간 안 줍니다.
자, 나노섬도 있고요.
우측각 체크하고 없는 거 맞죠?
알람봇도 있어요.
이런 왼쪽 각?
이거 제가 볼 때 시간 끄는 빙글빙.
아!
아, 슈퍼버스 센스가 이거 한 번 사운드 내는 순간 빙글빙글 돌아서 시간 끌린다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이거 좀
자,
존올센?
늦게 가서 존올센이 지금 벤트 라인으로 치고 들어오는데 아, 페널티가 잡혔어요.
아, 페널티가 잡혔어요.
이건 크죠. 그러면
저 근데 제타가 승리하면서 이 대 이.
균열.
자, 균열 찰랄랄라 박스 D.
여진으로 각 지우고
아, 보였어요.
빼고.
오, 이걸
어?
와, 제타가
이겼어요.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긴 거예요, 제타?
이겼다고 이거를?
자, 포탑.
여진 각 하나 지우고 나노스웜 시간 벌고 설치 붙어야죠.
머리밖에 안 보이는데. 섬광 있어요. 섬광 있어요.
자, 나올 때.
섬광, 섬광, 섬광 치고 왼쪽 확인.
반응했어요, 반응했어요. 근데 양쪽 더블이라서 이거.
어, 다리 보였고요. 아, 포바의
아,
아,
승리 씨나인. 아, 이게 풀센스가 시간 다 쓰는 거랑 씨나인이 쓰는 거랑 좀 느낌이 다르긴 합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씨나인은 최소 사십 초에는 결정을 짓잖아요.
음.
이게 그럼 들어가면은 난전 속에도 결국에는 삼십 초 안에는 설치가 가능해요.
어허.
이게 이게 차이예요.
이게
단 십오 초 정도 차이인데도 크죠 이게.
삼라봉인데
뭐 안 써도 아!
안 써도 돼. 오, 아, 슈퍼버스 오히려 멘탈 나갑니다.
와, 이거는 이젠 들어와야 되거든요.
여기서
지진강 다 준비됐어요 이거.
자, 그쵸. 자, 이거 왜냐면 헤븐에서 떨어진 사운드 나오는 순간 밀 거예요.
밀었습니다.
자, 여기만 밀어내면은 사실 헤븐에서 떨어지는 거는 리치하고 같이 연계로 막으면 되거든요.
아,
어, 네, 막았어요 이걸 또.
야, 그런데
시간! 시간!
야,
와, 자, 버텨요.
아,
아,
야, 안
되나요?
시간은 되죠?
예. 네.
되지 않나요?
안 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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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방금 마지막 원 떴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네. 십일 대 오로 쫓아갑니다. 그리고 풀센스 궁극기 지금 상황 굉장히 좋아요.
자, 근데 이거 존올센이 체크하러 나올 것 같거든요?
아, A 다리가 진짜.
아,
그리고 혹시나 후속타 명령 중력의 샘으로 한번 시간 더 끌어주고.
아,
아, 이건
자, 이번 분위기 좀 살릴 수 있습니다. 풀센스.
빼고 가는 것도 방법이기도 할 것 같은데요?
음,
존올센?
자, 네.
궁금하면 죽어야죠, 이거. 베네티는 근데 웬만해서 궁금해하지 않거든요. 저거는 맞는 게 없군요.
궁금해하네요.
예, 어, 이걸요?
오,
이걸 들어간다고요?
아, 이거 들어와서 아, 선택이 좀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이거 안 들어갔으면 오히려 상대를 싸먹는 각이 나왔을 텐데.
아, 다 이긴 거를 이걸 지네요, 또.
아,
지금 그쵸? 다 밀고 설치만 되면 돼요.
자, 밀어냅니다. 자, 그래도 중력의 샘으로 시간 잘 끌었고, 와, 이거 아, 너 억울하다, 피티씨.
아, 이거를 에이다리. 와, 너무 억울한데요, 이거는?
아니,
내가 뭘 잘못했나?
<laughs> 아, 너무 억울해요, 이거는.
아니, 아, 아, 진짜. 내려가요.
네. 자, 설치됩니다. 오, 존올센.
야, 이거 숫자 싸움이 안 돼요.
자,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이러면은.
헤븐에서 둘 내려옵니다만 메인을 먹혀있고.
자, 미드를 역으로 파고 들어간 베네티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저기 베네티가 있었던 이유가 구덩이가 내려가는 순간에 한번 봤던 것 같은데 이 아직도 안 내려갔다. 그냥 버리고 왔죠.
야, 제타 잘합니다.
아,
제타!
와, 제타 뭐예요 이거 진짜.
근데 이 각을 다 잡는다고요?
아, 제타 삼 킬.
야,
제타 하드 캐리 진짜. 수비 쪽이에요. 왜냐면 예, 헤븐이 열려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아예 생각조차 안 하고 있어요.
아, 지금 경사로 넘어서.
오늘 리프?
야, 이거 너무 서운하죠.
이거 아까 못했던 뒤통수 칼 꽂힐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이 칼 총구 보였죠?
어, 너무 길어요 총이.
야,
봤어요.
thirty seconds left.
아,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온 거지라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존올센은.
뭐 여기서 뭐 팀원들에게 뭐라 막 물어봐도 답할 수 있는 선수가 없어요.
너 오멘이냐?
약, 예, 약속된 건데.
<laughs> 그림자 습격으로.
<laughs> 네.
<laughs>
야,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아, 스크린룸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매치 포인트거든요.
이거 가야 되는데 다 투자해야죠 이거. 우주장벽까지 써야 돼요 이거 들어갈 때 이번에.
아, 제타가 버티고 있어요.
좀 늦는데요. 늦어요. 스킬 쓰는 게 늦어요.
네.
아, 고민이 너무 많습니다.
아, 각 안 줍니다.
고민이 너무 많아요 이거.
이제 들어가요. 저 교전할 때 들어가죠.
아, 리프와 제타!
아,
십삼 대 칠, 일 세트가 마무리됩니다. 이게 후, 후반전 들어와서 삼 연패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량차가 좀 느껴졌습니다.
네.
리프!
와, 이백팔십사 점을 기록했고 뭐 전체적으로 짜임새 있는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승리할 자격이 있었던 씨나인이었습니다.
아,
볼 때마다 신기한 게 저 선수는 그 팀 엠브이피 아니면은 맨 밑에 있어요. 아, 진짜 진짜 중간이 없어요.
아, 극과 극.
예.
자, 요원 선택 제파. 어, 아 그렇네요.
피티씨 제트.
피티씨는 제트를 가고 제파 선수가 케이오를 선택했습니다.
네.
베너티 선수의 바이퍼, 바이퍼 사이퍼 소바 제트 케이오고요. 체력 이십오 남았습니다.
네, 반응이 진짜 매서워요 지금 피티씨.
저 계속 나가요 피티씨.
오, 피티씨. 야, 이거 반응.
아니 이거 반응 보세요.
우와.
아니 대각선 위로 당기는 반응인데 저게
자, 근데 슈퍼버스가 또 미치를 잡았고요. 자, 곳곳에서 균열이 좀 일어납니다. 자, 이러면 사 대 이. 공포인트 챙기고 있죠? 아이고, 저건 관역이 아닙니다만.
맞췄네요.
근데 잡았어요?
예. 제타.
제타. 어.
야, 거의 뭐 방금 주몽급의 조준력
음.
자, 통로라인을
엄청났습니다.
근데 미치 선수의 캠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타면서 제파 선수 또 깊숙이 들어가다 보니까 위치를 찍었고,
예.
와우!
와, 잡았어요 일단.
아니 이거 사고 나요. 아니 이게 설치가 안 되면 에이!
어?
와!
오, 나
와, 잡았어요. 근데 이거 제,
아니!
이겼어요!
제타가 잡았어요 이거.
어?
아 제타 뭐 어떻게 한 거예요?
자, 근데 위치 찍고 나서 상대방 체력 없는 것까지 체크를 했고요. 스파이크.
그...
제파 대 올센.
자, 야, 제파!
와, 앉았어요!
아 이거 사고 났어요. 진짜 예.
음.
자, 근데 이거 A 사이트인데 지금 스파이크를
어?
오, 이걸 미치가 졌어요.
들고 B로 체크했어요.
이름 진짜 의심 안 할 텐데요.
thirty seconds left.
근데 뛰어가면 뛰어가요, 뛰어가요!
자, 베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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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리면!
밴달바인데!
아니 이거
아니 벤
Down mid.
스파이크 다운인데요?
아니 스파이크랑 밴달을 같이 주면은 어떻게 하자는 얘기죠 이거는?
야, 이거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입니다.
여기만 지키면 게임 끝납니다 이거.
블랙 프라이데이 지난주 한참 됐거든요?
시간 없어요. 그리고 십사 초.
아, 이거 끝났어요.
헐?
이건 총기를 제타가 수습을 해도 문제는 라운드 졌습니다.
Last player standing. Ten seconds left.
야,
야, 난리 났네요. 이마저도 그래도
근데 이거 반대로 풀센스도 예, 그쵸.
야, 총기!
와서 먹어야죠. 이건 시도하는 게 맞아요.
네.
다 가져와야 다 가져와야 돼요 이거.
예.
와.
자, 일단 금속문으로 파고들긴 했거든요. A 통로.
네. 자, 눈 멀었어요.
자, 뒤보고 아 체크 안 했어요 이거.
아.
너무 아니랬죠 이거는.
A.
자, 두 자루를 떨구긴 했는데.
그 와중에 지금 사냥꾼의 분노로 제타가 각을 열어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One enemy remaining.
자, 제타.
근데 이런 교환들은 좋습니다.
자, 근데 이거 한 명 찍으면서 위치 찍었고요. 체력! 아니 총알 총알! 아!
아.
와, 총알 한 발이었어요 방금 전에 싸웠으면은.
비티씨 집중력 굉장히 좋아요. 총구 보이죠?
자, 자, 아, 또 잘렸어요 이거. 자, 그래도 교환은 잘 됐어요 일단.
어, 근데 리플 백업.
아, 위치 좋네요 라미스. 아, 이거 총구 걸렸어요 마지막에.
오. 자, 미치가 잡아냈고.
괜히 나오다가 그리고 문제가 어이 자
어, 이거 발밑에.
자, 다시 통로문 열어주고요.
베네티가 저게 뭐 한 거냐면은 뱀이빨 저기다 던지면은 계단까지 맞거든요. 그래서 그 못 있게끔 만들려고 했던 것 같고.
음, 네. 아, 이걸 또 찰랄랄라가 이겼어요.
아, 찰랄랄라.
금성문 쪽에서 신경절도.
Spike planted.
위치 다 찍었죠 이러면.
자, 하지만
사이트에 있는 거 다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슈퍼버스가 피라미드 쪽 각 지워주고요.
자, 이거 들어가도 봐야 될 공간이 너무 많습니다.
Last player standing.
와, 찰랄랄라만
아,
리프 삼 킬.
남았네요.
아, 오늘 리프는 꾸준하긴 하네요 진짜.
리프가 결국에는 어, 더블 도어 쪽에 있는 오퍼레이터까지 가져왔습니다. 자, 이러면 자금이 완전히 풀렸죠.
그렇죠.
자, 그리고 함정.
이게 맞아요. 괜히 총 바꿔서 뭐 하려다가 예.
아, 근데 라미스넥스. 자, 근데 교환이 됐어요.
지금은 독성 장막의 위치가 좋지가 않았어가지고 예.
독살구덩이 쓰고 나서 살려줬고요.
아, 살렸어요.
그렇죠.
아, 설치 바로 들어가죠. 자, 뱀이빨 떨어졌지만 뜨거워도 참았습니다.
으. 예, 어, 팀을 위한 희생.
자, 근데 베네티가 각을 또 잘 벌려놨고요. 제파까지도 빠지면서 이거 위치 잘 모르거든요 이거.
아, 갔어요.
와, 자리 좋아요 베네티.
큰일 났습니다. 어?
Player standing.
일부러 내린 거죠 이거.
음.
예.
자, 이 대 일입니다. 자, 위치 알고 있고.
자, 이거 찍으러 나가면 잡는 거예요 베네티가.
양각이에요 양각.
네.
아, 베너티가 승리를 거두면서 다 쫓아왔습니다.
아,
사 대 삼.
자, 이러면 두 명인 거 알죠? 금속문에 인원 많이 투자한 거 알아요.
자.
문을 닫을 사람이 없어요.
어, 그런데
아, 이러면 뒤가 열려. 진짜 뒤가 열려. 뒤가 열립니다.
자, 이렇게 흔들어 놓고 제타가 A로 파고드나요 이거?
조놀센. 아, 너무 길었어요. 아, 안 보고도 잡는다.
와!
아니.
리프 오늘 터지는데요?
<laughs>
총검술에 갔어요.
그쵸. 말씀해준 대로 말 그대로 총검술 몸에 꽂아놓고 이거는.
대검에 맞고 갔습니다.
어?
어, 충격 화살.
Spike planted.
대박.
와, 이러고
공포의 충, 공, 충격과 공포의 화살.
아니 제타.
제타가 슈퍼버스까지 잡았어요. 독사교동 내려갔죠 이러면.
자, 이거 이번 라운드까지 내주면
Last player standing.
뭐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 아껴야 돼요 피티씨는.
네.
네.
이거라도 살려야죠.
자금이
어, 위치 지켰고.
반딧불이 때로 뒤에서는 미치가 크게, 제파는 정면에서.
아, 이거 잡혔죠.
아, 미치 하나 저는 미치가요, 미치가요?
그럼 미치가 뛰어서 아, 맞물렸어요. 과연?
근데 왠지 잡을 것 같은데 미치가?
음, 네.
아, 이거 시간 안 될 것 같은데요.
뛰다가.
뛰어야 돼요.
아,
와, 잡혔어요.
아,
잡았어요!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오퍼레이터 단계까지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 아낀 거고요.
피티씨.
한 번 더.
칼바, 어!
오!
잠시만요. 이거 머리!
하나 더. 와.
와, 백업!
조놀센.
변수 만들어냅니다, 존올센. 자, 그런데 피티씨가 다가오거든요.
어, 너무 오래
이코스틸.
Spike down mid.
싸웠는데요, 제타.
반대팔이 떼야죠.
음. 스파이크 다운입니다, 미드에서.
야!
오!
잠 <laughs> 이걸 잡았다고요?
이거 잡으면 모르죠?
이러고 백업, 백업, 백업. 미치.
미치가 미드 한번 찔러줘야 돼. 지금 미드. 미치?
같이 같이.
미치! 어, 피티씨!
와, 피티씨 졌습니다.
Player standing.
아, 근데 진짜 잘 쏘긴 하네, 피티씨가. 아니, 이거는 피티씨가 만든 게 맞아요.
야. 이러면은 B 쪽에 없는 거 알죠?
음.
그래서 미드 컨트롤 피티씨가 들어가고
네.
와,
있고요.
아, 위치가 되게 애매하네요, 지금 이게.
미치.
그러니까 지금도 말씀드린 복도 라인에 계속 의식을 하다 보니까 피라미드랑 중문을 그냥 아예 거의 오픈 형식으로 봐버렸어요, 이게.
음. 자, 그러면 사이트 들어올 수 있죠.
다 왔어요, 이거. 구덩이 올려도 돼요, 와서 그냥.
네. 와, 충격 화살.
제타는 신궁이 많네요. 예.
잘 쏴요. 아, 구덩이 쓰면은 이거 오퍼레이터 입장에서는 억장 무너지죠,
확정이죠.
음.
피티씨.
믿을 거는 라미스넥스 선수의 사냥꾼의 분노인데
자, 사냥꾼의 분노 접었어요. 한 대 긁혔고 마저 긁혔습니다.
어어어. 아, 못 피했어요, 이걸.
스파이크 다운.
Spike down A.
그나마 베네티가 간 게 아니니까 다행인 거예요, 이거는.
자, 뱀이빨 던져줬죠.
Spike planted.
삼 대 삼.
자, 그리고 뒤쪽 라인 피라미드 옆에 쪽으로 감으면서 쏘는 게 중요한데 피티씨가 중요해요, 이거. 피라미드 옆으로, 그쵸? 왼쪽 각으로 감았을 때 여기서 킬을 얼마나 낼 수 있느냐?
아, 어, 페널티 잡혔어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자, 이러면 좀 애매하거든요?
아,
와,
제타, 와, 이걸 또 잡아냈어요.
제타!
아니 제타 진짜 뭐예요? 이거 이렇게 침착하게 쏜다고요?
화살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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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타.
바로 앞에.
와, 제타
와,
아,
캐리, 제타 캐리, 와.
진짜.
다 했어요, 제타가.
야.
씨나인이요.
네.
어느 정도 풀센스를 잡았다고 생각하고 생각 다음 경기를 비전을 의식을 해서 하는 게 느껴지는 게 A만 갔어요 지금.
와. 음, 네.
A만. 그러니까 다른 영역을 쓴 게 아니고요. A만 해서 여기 온 거거든요.
근데 계속 뚫고 있습니다, 결국에.
예. 그러니까 수비는 어차피 상대방이 오는 거에 맞춰 하면 되니까 공격에 준비된 것들을 안 보여주겠다는 느낌처럼 지금 다 A만 뚫은 거예요.
음. 자, 이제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아, 근데 존 올센이 추적자가 있었는데 못 쓰고 가버렸습니다.
사실 거기까지 쓰면은 이제 retake 하는데 좀 더 완성도가 올라가는 건데. 자, 화살
아, 위치 다 밝아.
뒤 열렸죠?
꽂으면서 어?
어이구.
와.
육 대 육을 또 맞췄어요, 이거를.
야, 이거를
쪽에서도 마주 가고 있구나.
그 와중에 포인트 둘 찍혔어요.
제로 포인트 또
아, 진짜 이거
자, 그리고 설치할 때 파편탄!
파편탄.
설치는 돼요 일단.
자, 충격 화살!
이야, 파편탄으로 각 지우고.
아니 제타, 아니 제타 뭐? <laughs> 진짜
와.
그걸 또 셋을 잡는 풀센스도 대단하고요.
자, 슈퍼버스의 샷이 좋았고요. 빠져나갈 때.
자, 그리고 베네티 가, 감아 들어가는데 이거? 베네티?
자, 체력 십칠이에요. 찰랄랄라.
베네티가 중요해요, 이거. 사실 사이퍼는 이제 어그로고요.
같이 가야죠.
여기서 베네티가, 아, 이러면 큰일 났죠, 이거.
와, 찰랄랄라 승리.
어?
체력 많이 있긴 한데 시간이 없어요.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찰랄랄라. 아, 아.
어, 이거 어, 시간이.
근데 이거 순간적으로 사운드 플레이 미스가 있었던 게 과연 이게
아, 아, 뱀이빨까지 같이 터집니다.
맞는 선택일까요, 포바가 과연?
너무 낭만 아닌가요, 이거?
자, 어, 비티씨 클리어. 아, 정강이 다쳤어요.
야, 근데 제타가 뒷각에서 너무 잘 봐주고 있어요.
이게 뭐 페이크성 순풍이긴 했거든요, 방금 거는.
음.
풀뱅.
어,
어?
어우, 라미.
잠시만요, 이거 많이 잡았는데요?
플러스 미넥스.
라미!
어?
라미!
이번에도 포바 성공인가요?
라미스닉스!
전반전에도 그랬는데?
낭만 성공?
이건 뭐 거의 성공이죠? 바로 오른쪽.
자, 드론 타임에 맞춰서 사냥꾼의 분노로 카운터를 칠 것 같은데.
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자, 활용해주네요.
써요, 써요. 이거 막아야 돼요? 막아줘야 돼요, 이거.
자, 긁혀요.
설치 지연?
긁힙니다. 아, 미치.
아, 함정, 시간.
야,
자, 슈퍼버스.
신경절 또 찍히죠, 이러면.
아, 팔 대 팔이 되네요. 매섭죠.
이게 본인들이 들어갈 때 쓰면서 들어가야 되는 스킬이었는데 너무 좀 아쉽게 끝났고요.
괜찮아요, 이거? 예.
와.
아,
어그로 끌고, 예.
어? 제로 포인트? 너무
오, 조놀센
이걸,
좋았죠, 이거?
잡혔어요.
이걸 반응해요?
플래시 드라이브.
아니, 아,
아, 혼자 남았어요.
자, 그리고 슈퍼버스 어떡하나요, 이거
잠시만요. 이거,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안에서.
시간, 아.
아,
Retake 완벽한데요? 아, 이거.
네, 이거 사운드 들었거든요.
아, 이거 이마저도. 아.
아, 피티씨 에임 흔들려요 이제.
자, 아, 그런데 백업이 왔어요.
근데 이거는 리프가 문제 있는 게 큰데요?
자, 근데 이거 제타가 들어오면서 스킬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시간. 자, 추적자 눌렀습니다. 어, 잡았고요.
어?
해체자만.
화살 끼고요.
구 초.
아니 제타 집중력 보세요.
구 초.
제타, 제타 집중력. 와,
와, 대박!
이야, 제타 집중력 진짜!
아, 미쳤어요!
이거 이거는 제타 빼박 엠브이피예요.
와!
진짜 이거 반박을 하는 전 세계 어떤 시청자도 없을 거고 어떤 중계진도 없을 겁니다. 위치가 대단한 게 그냥 앞만 보는 게 아니에요. 그쵸? 이게 되니까 뒤에 백업 라인이 구축이 되는 거고.
보였어요. 그런데 제파 잡혔고 바로 앞에. 어, 이걸
어?
아!
총검술로 또 뚫어냅니다.
엉뚱한 피티씨가 잡히긴 했는데
네.
피티씨 너무 억울하죠 이거는.
이건 뭐 배팅 아껴야죠.
음, 네. 자, 십 대 구까지 가까워졌습니다.
어, 한 명 잡겠다는 생각인데요, 베네티?
아, 갔어요.
꼼꼼하게 하는 거 좋죠 이거. 추적자까지 눌러야죠 지금. 예. 극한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위치예요 지금 이거.
아, 월 샷 맞고 갔어요. 사 대 일. 그러면 스코어는 십일 대 십으로 벌어지고.
그쵸. 그리고 다음 라운드는 구매하면은 진검승부 라운드 나오고요.
어, 깜짝 놀랐어요 베네티.
아, 이거 월 샷.
<laughs> 아니 그 와중에 맞히긴 했는데 베네티 놀랬죠 이거.
아, 정찰자가 꼈어요.
근데 이거 어차피
자, 이거 한 번에 두 개가 들어간 거 보면은 B 사이트인 거 알죠, 이제는?
근데 이거 뱀이빨로 한번 억제.
네.
그쵸 이게 뱀이.
와, 제, 리프.
와, 리프!
와!
와.
충격 화살도 안 맞았고요.
자, 립 립 리프.
자, 그래서 베네티 팝니다. 안쪽으로 팔고 들어갔어요, 베네티. 베네티 위치 예측 못하죠. 와!
와, 사 대 이 긁고 갑니다. 삼 대 일. 라미생트 파편탄 맞고 갑니다. 월 샷까지.
이야!
아, 아니
완벽한데요, 진짜?
그리고 화살 준비합니다. 제타.
자, 그럼 제파 위치가 좀 중요해요. 제파 위치.
아, 제타 잡혔어요. 자, 리프.
예샷. 자, 그리고 제파.
자, 구덩인데요.
지금 들어와요. 지금, 지금이에요.
먼저 나와요. 먼저 나왔어요.
지금이에요.
와.
아, 이거 잡았어. 이거
슈퍼버스의 승리.
야 진짜 큰 거였어요 슈퍼버스.
커요.
와.
이야, 슈퍼버스.
자, 이러면 페널티밖에 안 남았거든요. 리프와. 아, 가네요.
와 대박.
와.
자, 이러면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자, 정찰자 보내요.
자 뒤. 뒤에는 이미 돌았어요.
자, 네, 리프가 왔어요. 칼폭 대 칼폭.
베네티. 베네티 베네티.
자, 뒤로 빠집니다.
자 베네티 위치 봐야 돼요.
페널티 크게 돌고 있어요.
시간 시간 시간
함정 있어. 플래시 드라이브.
십오 초.
십오 초 와야 돼요.
자, 설치 억지로 들어가는데 이거 제파가 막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자, 스킬은 없습니다. 다 빠졌어요. 자, 피티씨가 비치를 잡았고 일 대 교환.
와, 무력화
무력화 명령.
무력화
명령 스킬 못 쓰죠 이러면.
아, 연장전이에요.
와, 연장! 이걸 연장한다고요?
아하, 연장전이에요.
제파와 제타가
와!
A 드론.
자, 드론 와요.
드론이에요, 드론이에요.
와, 봤어요.
와, 이거 밀어야 돼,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아!
와!
아!
원템! 리프! 야, 리프 살아났어요, 지금.
아, 이게 이렇게 가네요.
야, 진짜.
이걸 이렇게
아, 피티씨가 이악 물고 버텨봤던 걸.
아. 자, 이거 설치됐죠. 너무 불리합니다.
잡았으면 대박이었는데 못 잡아서 망했습니다, 이거는.
금속문이 열리지만 열리자마자 미치가 정리.
문을 에, 열어도 연계 아니에요, 저기는.
음.
아, 슈퍼버스.
아, 슈퍼버스의 슈퍼 구덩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 연장전 아, 이길 수 있는 매치 포인트로 갔었는데,
그쵸, 구덩이에서 또 거기를 지켰던 게 컸었는데,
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예.
다음 라운드가 있죠. 아유.
근데 진짜 잘 괴롭히네요. <laughs> 스킬로 들어오지 못하게 해요.
멘탈을 깨놔야죠, 이거는.
음, 네.
장막을 키고 메인 싸움만 이긴다. 다 밀어냈잖아요. 이거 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리프의 저 액션 하나 때문에 다 밀어낸 거예요.
자, 그리고 제로펜트를 밀어내면서 클리어된 거 체크를 했죠, 이러면. 자, 이러면 해체까지 누르면은
자, 사선에서 밀면
시간, 시간 관리해야죠.
어,
어, 피티씨 잡혔고요. 중문 쪽에서 슈퍼버스,
아니, 언제 왔죠, 슈퍼버스?
어, 바레체!
슈퍼버스.
슈퍼버스! 슈퍼버스! 바레체 됐어요, 근데!
아, 근데 못 잡았어요.
바레체! 까개체!
아, 해체돼요.
까개체! 베레티! 베레티!
해체됩니다.
아!
씨나인이 십사 대 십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어려웠네요.
야, 진짜.
근데
진짜 불리했던 라운드에서도 어떻게든 연장전을 만들어가면서 이겨냈네요.
C, 씨나인도 진짜 매력적인 팀이긴 합니다.